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음운현상을 배웁니다. 음운현상만 배우면 국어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문법, 그 중에서도 음운 한 고비 넘기는 겁니다. 문법 빨리 끝내고 싶죠? 쌤도 그래요. 그래도 고일이라면 모두 배우는 소중한 우리 국어의 가치에 대한 내용이니까 호기심을 좀 더 가져봅시다. 근육이 좀 아파야 근육이 커지는 것처럼 머리도 좀 아파야 뇌가 발달하겠죠? 오늘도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로 시작해 볼게요. 그레이의 하기나 해입니다. 가사를 잘 들어주세요.
쓸데없는 생각 그만하고 하기나 해. 그냥 하기나 해. 뭐든지 걱정만 많으면 잘 될 것도 되다가 안 되니까 그냥 그냥 하기나 해.
지난 시간 음운, 그 중에서도 자음과 모음 체계를 잘 복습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드디어 끝판왕, 음운현상인데요. 일단 노래를 편안하게 들어보고 음운현상이 대체 뭔지 봅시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배울 음운현상의 종류를 미리 살펴볼게요. 일단 노래 들어볼게요. 첫 번째 곡은 임창정의 날 닮은 너입니다.
날 닮은 너를, 부족한 너를 그저 바라보기에 후회로 물든 내 지난 날이 너무 많이 다쳤어. 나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
혹시 잘못된 발음 눈치챈 학생 있나요? 오, 있나요? 아직 눈치 못 챈 학생들을 위해 한 번 더 들려줄 테니 잘못된 발음 한번 찾아보세요.
후회로 물든 내 지난 날이 너무 많이 다쳤어. 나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
네, 잘못된 발음은 맨 마지막 부분의 겁시나입니다. 이 겁, 이, 나를 겁시나라고 발음했는데 옳은 발음은 뭘까요? 옳은 발음은 겁이나입니다. 대체 왜 겁시나가 아니고 겁이나일까? 음운현상을 배워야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음운현상이란 발음을 할 때 음운이 바뀌는 것을 말하는데요. 음운 변화라고도 하고 음운 변동이라고도 하고 음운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포괄적으로 선생님은 음운 현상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네 문장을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편하게 읽어보되 밑줄 친 이 부분들, 이 부분들을 어떻게 발음하는지 스스로 적어보면 자신의 발음이 표준 발음인지 아닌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온라인으로 수행평가를 보게 된다면 영상을 보고 잘 공부했는지 나중에 이 문장들을 소리내서 읽어보게 하고 싶네요. 발음 적어봤어요? 끝을, 끝을, 깨끗이, 깨끗이, 닭이, 달기 잘 적어봤으리라 생각하고 이 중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일 번 문장 붐바야를 들으면서 표준 발음 확인해 보겠습니다.
봄바야 오늘은 내 정신 따윈 버리고 하늘을 넘어서 올라갈 거야. 끝을 모르게 빨리 달리고 싶어. Let's go.
끝! 을! 노래에서는 어떻게 발음하죠? 끝을 이라고 발음하죠. 그러나 표준 발음은 끝을이 아니고 끝을입니다. 굉장히 많이 틀리고 있는 발음인데요. 다른 노래에서도 잘못 발음하고 있는 걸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소녀시대의 걸에서도 잘못 발음되고 있는 걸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짧게 들어볼게요.
Never gonna look back, girls. Never gonna look back, girls. 여행의 끝은 아직 먼 얘기. 미래를 향한 story goes on.
이 노래에서도 여행의 끝은 을 끝은이라고 발음하죠. 표준 발음은 네, 끝은이 아니고 끝은입니다. 왜 이게 표준 발음이냐? 뒤에서 설명해 줄게요. 걸그룹 노래만 가지고 와서 그렇지 보이그룹 노래에도 이런 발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말에는 매우 다양한 음운 현상이 있는데요. 음운 현상이란 소리가 이어서 날 때 말소리가 바뀌는 현상이라는 거 알았죠? 이제 이 문장, 보기 좋은 한여름, 시골의 넉넉한 인심, 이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의 발음을 여러분들 한번 적어보세요.
너의 발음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 적어보고 들으세요. 보기 좋은은 어떻게 발음하죠? 좋은. 저 괄호 표시는 발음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한여름은 네, 한여름. 그리고 넉넉한은 네, 넉넉한으로 발음됩니다. 표준 발음 잘 적어봤나요? 그럼
음운현상의 유형.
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말의 음운현상은 이렇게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교체, 탈락, 축약, 첨가. 과연 이게 뭔지 하나씩 볼게요. 아까 발음한 순서대로 좋은이 좋은으로 발음되면 뭐가 없어지죠? 네, 히읗이 없어지죠. 이렇게 있던 음소가 없어지는 것을 탈락이라고 합니다. 쉽죠? 말 그대로 히읗이 탈락한 거예요. 두 번째, 한여름이 어떻게 발음됐었죠? 네, 한여름으로 발음됐죠. 이때는 없던 음소인 니은이 생겨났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첨가입니다. 한여름 같은 경우에 니은 첨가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말 그대로죠. 세 번째, 넉넉한은 넉넉한으로 발음됐었죠. 이 넉넉한은 교체와 축약이 동시에 일어나서 하나씩 봐야 되는데요. 먼저 넉이 넝으로 변한 것은 종성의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교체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음소가 다른 음소로 바뀌는 것을 교체라고 해요. 선수 교체를 생각해 보면 되죠. 마지막 넉넉한에서 보면 둘째 음절 종성 기역과 셋째 음절 초성 히읗이 키읔으로 합쳐졌죠. 이렇게 둘 이상의 음소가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축약이라고 합니다. 두 개가 하나로 줄어든 것, 이것을 축약이라고 해요. 이 축약은 여러분들 잘 쓰는 축하만 봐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축 아래에 있는 종성 기역이 뒤에 하, 초성 히읗과 합쳐져서 키읔으로 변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것도 두 개가 하나로 줄어든 축약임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우리말 음운 현상의 유형에는 교체, 탈락, 축약, 첨가 이 네 가지가 있다는 것, 이 용어들 꼭 알아두세요. 오늘은 교체 현상을 조금 보고 끝내겠습니다. 교체는 한 음소가 다른 음소로 바뀌는 것이라고 했죠. 교체 현상에는 평파열음화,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경음화 등이 있지만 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교체 현상인 평파열음화, 즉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평파열음화 현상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도 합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 평파열음화? 대체 이게 무슨 소리냐? 음절은 한 번에 소리낼 수 있는 최소의 소리 단위로 그냥 한 글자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끝소리는 네, 받침 글자를 말합니다. 그럼 과연 이 음절의 끝소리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 걸까? 우리말에 음절 말에 올 수 있는 소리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뿐입니다. 이걸 선생님은 학창시절에 가느다란 물방울이라고 외웠지만 남학생들은 그녀 다리만 보여 라고 외우더라고요. 그게 더 입에 붙나 봐요. 가느다란 물방울이라고 외우면 안 돼? 그럼 왜 받침에 시옷, 지읒, 키읔 이런 애들은 발음이 안 되는 걸까? 예를 볼게요. 빛, 빛, 빛. 발음해보세요. 이 단어들은 받침의 표기가 각각 다르지만 발음은 모두 똑같습니다. 뭐로 발음될까요? 네, 빛, 이 디귿으로 발음됩니다. 왜 디귿으로 발음날까? 그 이유는 음절 말에서는 자음이 꽉꽉 닫힌 폐쇄 상태로 소리가 끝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꽉꽉 닫힌 이 파열음인 디귿으로 발음됩니다. 파열음 디귿, 자음체계 다시 확인해 봅시다. 평파열음화라고 하는 이유가 파열음의 평범한 예사소리가 아닌 얘네가 파열음인 비읍, 디귿, 기역으로 발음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파열음이 아닌 애들이 평파열음으로 변해서 소리가 난다 해서 평파열음화라고 하는 겁니다. 될 화자. 음절의 끝소리가 변한다 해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도 하는 거고요. 발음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얘네 발음하면 받침 어떻게 될까요? 부엌이랑 밖은 받침이 네, 이렇게 기역으로, 그리고 밭은 받침이 밭, 디귿으로, 앞은 받침이 앞, 네, 비읍으로 평파열음으로 변합니다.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평파열음화 현상입니다. 다른 애들은 그대로예요. 하늘, 마음, 중앙, 가느다란 물방울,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은 받침으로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말의 음절말에서는 특정 자음만 발음됩니다. 그럼 우리 아까 궁금한 거 있었죠? 노래에서 나온 끝은은 뭐예요? 이제 그 설명을 봅시다. 이음절 이상의 음절의 끝소리 규칙까지 정리하면 이제 끝! 아래 단어 세 개 발음해보세요. 순서대로 옷이, 잎은, 밖에. 이렇게 우리 발음하고 있죠. 이처럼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뒤에 올 때는 제 소리대로 뒤 음절 첫 소리로 이동합니다. 이걸 연달아서 발음한다 해서 연음이라고도 합니다. 연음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 아까 본 애들 발음할 때 많이 틀리는 얘네 어떻게 발음하는 게 표준 발음이냐 정리해 봅시다. 겁시나가 아니고 겁이 나. 그리고 끝을 아니고 끝을. 그리고 닭이, 흙을 얘네 다 아니고 달기, 흙을. 이게 맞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부엌에 아니죠. 부엌에. 그리고 있어가 맞습니다. 이 표준 발음 잘 기억하세요. 얘네도 보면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붙었죠. 이럴 땐 연달아서 발음하는 게 표준 발음입니다. 연음 기억하세요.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 보면 배운 느낌 나죠? 그럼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봅시다. 음운 현상은 뭐다? 소리가 이어서 날 때 말소리가 바뀌는 현상이다. 그리고 음운 현상의 유형 네 가지는 네, 교체, 탈락, 축약, 첨가가 있었습니다. 그중 우리는 오늘 교체 현상 중 하나를 공부했죠. 무슨 화? 네, 평파열음 화를 배웠습니다. 평파열음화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올 때 연음도 추가로 봤어요. 평파열음화는 음절 말에 자음 뭐만 올 수 있다? 가느다란 물방울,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입니다. 이거 이해했으면 오늘 공부도 끝! 문제 풀고 복습만 하면 더 완벽하겠죠? 꼭 네이버 폼 과제 바로 제출하고 시험을 대비해야 하니 학습지로 내용 꼭 복습하세요. 질문이 있으면 네이버 폼 혹은 일 대일 쪽지로 하면 됩니다. 저작권법 잘 지키고 있죠? 저작권법 제이십오조 이 항에 따라 저작물들은 본 수업 공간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이를 위반하여 캡처, 촬영, 녹화하여 유출하거나 제삼자와 공유할 경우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말의 표준 발음을 쉽게 생각하는 그날까지 다음 시간에는 교체 현상 중 비음화와 유음화를 배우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하기나 해.